자유로운 학생 있어! 저 주둥아리 가늘게 안 하고! 너 학교가 공부하는 데지 데모하는 데냐? 어? 너 그럴려고 학교 갔냐? 너만 누가 시켰어? 바른대로 말해!
시키긴 누가 시킵니까? 우리 모두의 의견입니다.
모두? 야, 애들이 다 네가 주도했다고 자백했는데 뭔 놈의 모두야? 누가 시켰어? 빨리 말해! 아무도 시키지 않았는데 다른 학교까지 연합을 해? 너 지금 장난하냐?
개도 도둑이 오면 짖는데 우리가 왜 가만히 있어야 합니까?
내려갑니다. 문이 닫힙니다.
704호님, 804호님, 잘 지내셨어요?
네.
근데 요즘에 좀 시끄럽지 않으세요? 아니, 요즘 밤 10시만 되면은 그렇게 노래를 쳐 부르는 새끼들이 있다고요? 시끄럽게. 아, 한번 얼굴 한번 보고 싶네. 걸리기만 해봐. 아니,
죄송합니다.
잘 부르면 내가 몰라. 응? 더럽게 못 불러요, 더럽게. 지금 김범수야 뭐야, 그쵸? 시리야, 볼륨 좀 올려줘. Cheer up baby, cheer up baby, 좀 더 힘을 내.
샤워하러 들어갔는데.
누구세요? 아, 감사합니다. 아, 혹시 여기 801호 이사 오신 분 맞죠?
네. 근데 제가 어디 산다고 말했나요?
그게 <coughs> 그 최근에 이사한다고 좀 시끄러웠잖아요.
그랬나요?
예.
실례했습니다.
아, 네.
가볼게요.
네, 감사합니다.
안녕히 계세요.
대형마트 있고 여기
아니, 말씀하세요, 말씀하세요.
뭐야? 물이 왜 이래? 일로 와봐. 우와, 집을 볼 땐 말이야 이렇게 물이 잘 나오나 안 나오나 이런 거 먼저 확인해야 되는 거야. 안 봤으면 어떡할 뻔했어. 큰일 날 뻔했지?
오빠는 어쩜 이렇게 다 잘 알아?
그럼 누구 신랑인데. 후방 대기. 전방은 우리 팀이 맡는다. 그리고 포박, 이동은 너. 야, 개장수. 넌 수로 위로 올라가서 백업해. 아니 야, 이민혁이 어떻게 지가 다 한 것처럼 발표하냐? 어? 아, 솔직히 그 아이디어 내가 낸 거잖아.
네가 참아 임마. 한두 번이냐?
아, 참, 저렇게 사는 것도 힘들겠다 진짜. 안 그러냐? 아, 나 어제 이거 지인이가 도와줘서 겨우 끝냈잖아. 지인이도 바빠 보였는데 나 미안해 죽겠다 진짜.